하이 정윤쌤, 오늘 플랭크 시리즈입니다. 간단하게 우리 배 힘을 딱 주고 버티는 동작을 좀 다양하게 써서 다섯 라운드 가실게요. 따라하세요, 여러분.
준비. Three, two, one. Readying.
자, 첫 번째로 보수볼 위에 양손 주먹 쥐고 팔꿈치 보수볼 위쪽에 이렇게 주먹이 위로 뜨지 않도록 주먹을 바닥 눌러서 내 전완이 바닥이랑 평행이 될 수 있게 해주시고, 버텨내 주시는데 다리를 골반 너비 혹은 다리 모아서 허벅지 안쪽 힘 주고 코어 힘 조금 더 자극시키면서 버텨주셔도 좋아요. 벌써 우리 <laughs> 삼십 초 지나고 있습니다. 버텨주세요. 배 힘 딱 주세요. 중요한 거는 호흡을 계속 참지 마시고 호흡을 계속 지속적으로 하면서 우리 배 근육이 다 호흡 근육이에요. 내쉴 때마다 배를 자극시키면서 납작하게 만들어주세요. 계속 버텨주시고 후. 고개 숙이지 말고 거의 다 왔어요.
Three, two, one. Kissy.
자, 잠시 쉬었다가 후. 첫 동작이 그렇게 어렵진 않죠? 뒤로 갈수록 점점점 몸이 뜨거워질 거예요. 두 번째는 이렇게 반대쪽으로 발을 보수볼 위에다 올려둔 상태에서 바닥에 깍지 낀 채로 플랭크 형태로 갑니다. 요게 조금 더 어려워요. 무게중심이 다리가 좀 더 위로 올라가서
Three, two, one. Readying.
자, 복부 힘 딱 주시고 고개 너무 숙이지 않게 어깨 날개뼈 조여지지 않게 조금 바닥을 오히려 밀어내 주시고 배 힘 꾹 줘볼게요. 후. 배 납작하게. 보수볼에 있는 다리는 다리 모아주시거나 골반 너비인데 저는 다리 모아서 허벅지 안쪽 힘주고 가고 있어요. 보통 평소에 허, 허벅지 안쪽이나 엉덩이 힘 잘 안 들어가시는 분들은 붙여주세요. 힘들어지고 있어. 얼마 안 남았어. 이십 초 남았어. 후. 엉덩이 조금 낮추고 허리가 꺾이지 않게 아랫배 힘으로 최대한 버텨주실게요. 엉덩이 낮추고
Three, two, one.
Kissy.
오, 힘들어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사이드 플랭크에서 일 분씩 좌우 측면 가실 거예요. 보습을 위에 한쪽 팔꿈치를 올려주시고 당연히 가운데 짚어주셔야겠죠? 그 다음 오른다리가 앞에 왼다리 뒤에 가서 엉덩이 번쩍 들고 버티실 거예요. 일 분씩이고 쉽지 않을 거예요, 여러분. 가봅시다.
Three, two, one. Readying.
여기 손은 천장으로 뻗거나 너무 힘드시면 이렇게 짚어주셔도 됩니다. 저는 뻗을게요. 버텨봅시다. 어깨 밀어내는 힘, 옆구리 힘, 내 몸의 오른쪽 측면으로 버틴다 생각하시고 몸이 동그랗게 말리지 않게 쭉 펴낸 상태에서 버텨볼게요. 배 힘 주시고 다리 힘 주시고 다리 힘 푸시면 안 돼요. 다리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엉덩이를 든다는 느낌으로 엉덩이 측면과 위에 있는 다리는 내전근까지 힘을 들어가셔야 돼요. 주먹 뜨지 않게 눌러주시고 얼마 안 남았어요. 목 길어지게 십 초 좀만 버팁시다. 땀이 날려 그래. 어깨 더 밀어줄게요.
Three, two, one. Kissy.
오케이. 오. 반대쪽 해볼게요. 숨이 차요. 요거 했다고 숨이 차. 음. 하루 오 분만 플랭크 해도 우리 많이 몸이 혈액순환에도 좋고 코어에도 너무 좋아서 매일 하시면 너무 좋고요. 시간 없을 때 좋고요. 준비.
Three, two, one. Readying.
자, 왼발이 앞에 오른발 뒤에 손 뻗었어요. 버텨볼게요. 반대쪽도 다리 힘주고 다리를 바닥에 이제 밀어내는 느낌 주시고 무게중심이 어깨로 가지 않게 다리 힘이 매우 중요합니다. 플러스 복부 힘, 손끝 뻗어주고 어깨 밀어내주시고 어깨가 약하신 분들은 어깨에 힘이 들어오는 게 불편하실 수도 있는데 조금씩 난이도 높여가면서 혹은 중간에 조금 쉬었다가 다시 올라오는 한이 있더라도 끝까지 해보시고 보습을 계속 밀어내고 계속 배 힘주시고 왼쪽 옆구리 측면 근육 쓰인다 생각하고 얼마 안 남았어요. 오 초,
Three, two, one. Kissy.
오케이. 우와, 힘들다. 자, 마지막 처음에 했던 여기 보수볼 위에 깍지 끼는 플랭크 자세 가실게요. 오, 힘들어요. 중요한 거 허리가 너무 꺾여서 배가 떨어지지 않도록 해보세요, 여러분. 가봅시다. 깍지 끼고 계속 시계만 보게 되네요. <laughs>
Three, two, one. Wedding.
두 다리 딱 모아서 복부 힘 주시고 버텨볼게요. 다리 단단히 힘주고 어깨가 아프지 않으려면, 어깨가 이 자세에서 과하게 아프신 분들은 이제 무게중심이 너무 다리에 힘을 빼셔서 그럴 가능성이 높으세요. 뒤꿈치 뒤로 flex 하듯이 딱 당겨주고 허벅지 힘 주시고 아랫병동에 딱 힘주고 엉덩이 무게중심 낮추고 어깨 밀어내고 머리부터 뒤꿈치까지 쭉 일직선으로 서로 밀어내는 듯한 느낌, 서로 멀어지려는 듯한 느낌으로 버티세요. 이십 초 남았어요. 버텨낸다. 버텨낸다. 할 수 있다. 끝까지 하세요, 여러분.
Three, two, one. Wedding one.
오케이. 천천히 자리 돌아와서 와, 전신 스트레칭 한번 할게요. 보수볼은 살짝 밀어두고 바닥에 손 짚고 down dog 한 번만 갈게요. 발목 세워서 천천히 무릎 펴고 어깨 활짝 열어주고요. 그대로 까치발했다 뒤꿈치 누르면서 오리 엉덩이 다섯 번만 가볍게 셋, 넷, 한 번 더 다섯. 어깨 한번 쭉쭉 목 긴장 풀어주고 그대로 무릎 바닥 두시고. 오케이. 오늘은 아주 간단하죠? 여기까지고요. 오 분 플랭크 조금씩 이제 시간을 늘려서 오늘도 단단해진 배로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.
해보실
바이 정윤쌤 안녕.